안녕하세요. 유스타 잉글리시 어학원의 족집게 토익의 조인희 강사입니다. 자, 2014년 2월 시험 잘 보고 오셨습니까? 자, 이번 2월 시험은 여러분 아시고 계시겠지만 2월 8일 그리고 2월 23일 오늘 두 번 이렇게 시험이 있었어요. 자, 미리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3월 달에도 두 번 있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전반적으로 어떠셨어요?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치? 그랬더니 학생 여러분들께서 주로 하시는 말씀은 8일보다는 조금 더 쉬웠다라는 느낌이다. 하지만 그래도 <laughs> 어려웠다. 그래서 난이도로 따지자고 말씀을 드렸더니 중, 중상 정도의 의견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의견들은 어떠셨습니까? 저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역시 리스닝 같은 경우는 예측한 대로 뭐 one은 조금, 그쵸, 항상 난이도가 요즘 계속해서 약간 상향으로 나오는 케이스가 좀 많았던 것 같고요. 이번 달도 그랬던 것 같고, 그다음에 2 같은 경우는 지난달에 비해서, 지난 8일에 비해서는 좀 더 상대적으로 쉬웠다. 근데 3, 4는 항상 얘기하죠. 1, 2가 쉬워지면 3, 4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난이도가 있게 들립니다. 라고 하는 것 정도 여러분들이 한번 더 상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중 정도의 난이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리딩 같은 경우는 어떠셨어요? 이번 달에 사실 저희가 좀 분사구문이라던가 관계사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한 예측을 조금 더 기본적인 패턴들을 예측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 달에 오히려 기본 유형을 굉장히 많이 물어본 케이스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쉬웠지, 그렇게 따지면. 그런데 문제는 한 가지가 있었지. 어휘 문제가 상대적으로 조금 더 많이 포진되어 있다는 느낌. 그래서 해석적인 부분이 좀 바탕이 많이 돼 있어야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어휘 때문에 조금 발목을 잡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그래요. 어쨌든 뭐 이제 와서 난이도가 쉽다 어렵다를 얘기하는 건 큰 의미는 없겠죠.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오늘 시험 봤던 얘기를 잘 정리해서 다음 3월 15일 날 시험에 내가 뭔가 잘 써먹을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들면 되는 거지 뭐. 그치? 자, 기운 내시고요. 저희 같이 파트 5, 6 얘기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 이번 달엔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관계사라던가 분사구문이라는 패턴에 대해서는 크게 여러분 어떤 집중하는 포인트는 없어요. 그러니까 답이 된 경우는 없었어. 근데 이번 달에 나름대로 되게 말이 많은 얘기들이 좀 있는데 whichever 같은, ever 같은 접속사 표현들 나오잖아요. 복합관계사라고 배우죠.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이 또 보기에 떠요. 그러면 항상 고민을 해요. 아, 쓸까 말까. 그치? 고민하실 수 있었을 것 같긴 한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기본기에 좀 충실하면 좋지 않았을까. 요런 케이스들이 조금 몇 가지 있었기 때문에 우선은 여러분들한테 그 얘기를 정리를 하면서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 보기 중에서 이런 얘기 하잖아. 접속사가 또는 동사의 형태가 보기 중에 하나 이상 출제가 됐을 때 항상 우리 뭐하라고 얘기했었어? 제일 중요한 가장 기본적인 공식. 우리 뭐였어? 본동사 개수는 접속사 개수 플러스 1이야 라고 얘기하는 요 포인트 정확하게 기억하시라고 얘기했었죠. 이번 달에 이런 얘기 있었어요. 물론 동사 얘기는 당연히 많이 나오는 거지만 예를 들면 여러분 보기 중에서 이런 게 있었지. Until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next가 있었고요. Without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from이 있었어. 자, 요렇게 네 가지가 있었다. 자, 그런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느낌 빡 와줘야 되는 거 하나 있지. 첫 번째보다 제일 중요한 거 until. 자, 우리 until이라고 하는 아이는 문제에서 여러분 보셨을 때 품사로는 전치사로 가장 많이 쓸 것 같지만 전치사 그리고 접속사가 둘 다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셨어야 돼요. 그치? 그러니까 이거 뭐부터 봤었어야 돼? 어머, 얘네들은 전치사라든가 뭐 형용사라든가 그렇잖아? 근데 얘는 전접이 둘 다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뭘 생각했어야 돼? 아, 본동사 개수는 접속사 개수 플러스 1이구나. 본동사 개수부터 체크하셨어야 돼요. 바로 여러분 근데 보면 요 빈칸 다음 자리에 이런 게 있더라고. 뒤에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이렇게 시작하지. 그쵸? 그리고 동사 있었고요. 제가 원래 그죠? 자, 그래서 <laughs> 여러분 요렇게 그 분필을 여러분 잘 제가 원래 잘 못 쓰는 거 아시죠? 제가 원래 저희 학원에서는 화이트보드 쓰잖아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쓰는 게 조금 익숙치 않을 때 있어요. 그러려니 하세요. 자, 어쨌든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뭐다? 동사, 동사 두 개잖아. 그러니까 이 자리 못 써야 되는 거? 그렇지. 접속사. 그래서 여러분 접속사가 가능한 거 누구밖에 없다? until이라고 얘기하는 포인트. 그쵸? 이런 구조. 이런 구조를 항상 머릿속에 잘 박아두셔야 되는 포인트들 여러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왜 이런 얘기랑 우리가 매치될 수 있는 게 여러분 또 이런 유형, 그치? 그래서 until이 정답인 게 한 가지가 있었고 여러분 또 한 가지가 뭐였냐면은 문제 중에서 보기 중에 이런 게 있었어. 여기다 옆에다가 또 한번 써볼게요. 자, 보기가 이거 여러분 보기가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는데 provided that 지난 2월 8일 날 시험에서 우리 왜 given이라는 아이 나왔었던 거 기억나시죠? Given처럼 provided that도 딱 생김새로 봤을 땐 접속사로 안 보이죠? 접속사로 쓸 수 있다는 거 꼭 한번 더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as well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in order that, 그치? 아, 나 in order that 나올 줄 알았잖아. 그치? In order that 말고 in order to 부정사. 그쵸? 자, 어쨌든 이런 패턴의 아이들이 나오고 그 다음 보기가 하나 더 있어. 왜 이렇게 기니 오늘? 그쵸? 자, 보기가 in addition to 라고 얘기하는 케이스 이렇게 나왔어요. 보기만 해도 엄청나게 길죠. 아, 나도 되게 긴데? 자, <laughs> 이렇게 되는 아이였는데, 자, 빈칸 다음 자리에 여러분 바로 뒤에 뭐가 나왔었냐면 예를 들면 이렇게 나왔다는 거지. attending 명사 콤마 이런 구조로 나왔다. 그리고 뒤에 주어 동사가 구조가 나왔다. 여러분 이 자리에 그러면 뭘 써야 될까?를 물어봤죠. 첫 번째, 본동사 개수는 접속사 개수 플러스 1. 기본 공식 활용했었어야 돼요. 문장 안에서 접속사가 최소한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근데 잘 보면 본동사 딱 하나밖에 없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자리에 뭐 얘네들 탈락되는 거 알겠지? 자, 그러면 as well과 in addition to 중에서 고민한다. 여러분 중요한 거 있죠? ing 패턴이잖아. ing하고 같이 올 수 있는 거 특별한 일 없으면 전치사. 보기 중에 전치사는 in addition to, as well 이라고 하는 아이는 부사예요, 여러분. 자, 또한이라고 얘기하는 부사 꼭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뭐로 간다? In addition to attending 이라는 표현으로 여러분 쓸 수 있다 라고 하는 얘기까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보기가 길어서, 그쵸? 너무 멀리 갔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패턴 여러분들이 꼭 한 번 더 기억해 보셨으면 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패턴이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또 비슷한 얘기로 여러분 얘기할 수 있는 거, 지금 그래서 본동사 개수는 접속사 개수 플러스 1이다라는 기본 공식만 제대로 잡고 품사에 대한 이야기만 이해하시면 풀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이번 달에 나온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 이거 말고 또 우리가 또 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었냐면 제가 여러분 문제를 풀면서 그러니까 느끼는 게 뭐냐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여기도 잠깐 보기를 좀 간단하게 한번 적어볼게요. 보기가 if가 있었고 ever가 있었어요. 그치? ever라고 얘기하는 아이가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참 좋아라 하는 only라는 아이가 있었고, 그치? 그 다음에 when이라는 아이가 있었고. 자, 이렇게 들어온 패턴이야. 그런데 빈칸 다음에 those라고 얘기하는 명사가 바로 떴어. 그치? 그리고 여러분 동사가 will be 이하로 여러분 나와. 그쵸? 자, 문장 안에 여기서 끝이야. 자, 그럼 첫 번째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뭐라고? 뭐라고? 그렇지. 보기 중에서 어쨌든 if도 접속사고 그 다음에 when도 접속사니까 당연히 본동사 개수는 접속사 개수 플러스 1이겠죠? 라고 생각했죠. 문장 안에 본동사가 근데 will 플러스 동사원형 하나밖에 없어. 이걸로 끝이야. 어라? 그럼 이 자리 절대 얘네들은 아니 되겠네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겠네. 그치? 자, 그런데 저는요, ever 왠지 좋을 것 같아요. 왠지 ever는 끌려요. <laughs> 그죠? 저 끌리시죠? 여러분 그런 무의식, 뭐라고 그럴까? 그냥 갑자기 끌리는 거? 무의식적인 끌림? 좋지 않아요. 정확하게 항상 근거를 가진 끌림이 필요해. 자, 뭐냐면 ever는 여러분 정확하게 한번 이해했으면 좋겠어. 부사잖아? 자, 그런데 얘는 뭐냐면 일반적으로 긍정문에선 쓰지 않아요 라고 정확하게 포인트 잡아줬으면 좋겠다. 자, 그러니까 정답은 뭐로 가는 수밖에 없다. only라고 얘기하는 오로지 뭐 많은 사람들만, 오로지 뭐 많은 것들만 이라고 얘기하는 강조부사 only를 쓴 거죠. 자, 강조부사라고 하는 게 지난달에 여러분 even이라는 아이가 출제가 됐었걸랑요. 근데 또 오늘은 only라는 아이가 출제가 됐어. 아, 잘 잡아야겠다. 그치? 자, 근데 이 문제 푸는 포인트는 뭐야? 강조부사를 이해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다? 본동사 개수는 접속사 개수 플러스 1이라는 기본 공식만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풀 수 있는 문제였다는 거죠. 이런 유형이에요. 아, 그럼 이렇게 풀 수 있는 게 벌써 세 문제나 되네요. 그치? 이거 말고도 많죠, 여러분. 근데 제가 가장 쉽게 여러분들이 볼 수 있을 만한 얘기부터 먼저 잡아드리고 있는 거죠. 어떻게 푸는지 아시겠죠? 그치? 그러니까 뭐냐면 문제가 사실 조금씩 난이도가 높아진다라고 얘기를 할 때 문법이 사실은 여러분 중간중간 기본 유형에다가 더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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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게 되죠. 근데 우리가 항상 중요한 건 기본 베이스를 먼저 제대로 여러분 잡고 문제를 접근을 하시면 굉장히 편해져요. 그 베이스가 바로 뭐다? 이런 기본 공식들이야. 가장 중요한 게 공식, 기본적인 얘기를 먼저 정리를 하고 빈칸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품사를 파악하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문제에서 접근을 해봤을 때 답이 안 나오면 해석을 해본다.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정확하고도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이라고 얘기합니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정리했으면 좋겠어요. 3월달 시험은 어떨까요? 그쵸? 우리 보통 1, 2월 시험이 여러분 가장 여러분들이 우리 흔히 얘기하기로 대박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3월달 시험 같은 경우부터는 이제 평달로 넘어가겠죠, 여러분. 근데 전반적으로 지금 2월달 마지막 시험 여러분 생각보다 2월달 시험 자체가 조금 난이도가 있었기 때문에 3월 시험은 좀 평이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이런 기본 유형은 절대 빠지지 않아요. 최소한 한 달에 몇 문제? 적어도 15문제? 기본 유형은 15문제 이상 항상 출제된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쵸? 자, 그 얘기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동사 개수는 접속사 개수 플러스 1이야 라고 얘기하는 기본 공식 여러분 한 번 더 정리 잠깐 해드리고요. 분필 찾으러 잠깐 나갔다 왔어요. <laughs> 그죠?